지금 지피에스가 일곱 개밖에 못 잡고 있거든요. 이러면 상승이 제대로 안 되는데 일단은 띄워가지고 신호를 잡나 볼게요.
Take off. Maximum flight altitude reached.
아, 지피에스 신호가 약해하고 지금 요 고도가 여기 고도가 지금 안 나와요. 지피에스가 일곱 개 잡으니까 안 나와요. 안 나와. 쫙 약간 개활지로 나가 볼게요. 여기 골짜기인데다가 날씨가 잔뜩 흐려가지고,
Maximum flight altitude reached.
오우씨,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이제 올라가요. 지피에스 일곱 개인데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자, 고도를 좀 높이면 지피에스를 제대로 잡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 지금 물소리가 엄청나게 시끄럽게 들리시죠? 이게 지금 밤에 비가 엄청나게 와가지고 겨울물이 상당히 많이 불었습니다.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요, 보시면 그 나무 숲 밑으로 요, 요 지금 화면 정중앙 밑으로 겨울물이 흐르거든요. 오, 소리가 굉장히 시, 시끄럽습니다. 지금 바로 옆에서 누가 떠들어도 뭐 제대로 못 들릴, 안 들릴 정도예요. 공기는 굉장히 맑아요. 하여간에 비 한번 오고 나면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자, 고도가 삼십 미터라 돼 있는데 삼십 미터 넘는 것 같은데 삼십 미터라 나왔어요. 음. 우와, 이거 옛날 집들입니다. 이거 옛날 탄광 그 활성화 될 때, 한창 활성화 됐을 때 요런 구석구석에 집들이 있었어요. 저 위에는 지금 사람이 사는 것 같고, 고도를 낮춰갖고 한번 가, 가까이 가볼까요? 고도를 좀 낮춰, 낮춰, 어우 씨. 전기줄이 있었어요. 저 밑에 전기줄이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tripod 모드로 맞추, 바꾸고, 오, 신호가, 자, 천천히 낮추면서, 천천히 낮추면서, 아, 그만 낮출게, 그만 낮출게요.
아, 완전히 진짜 폐운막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야, 이런 구석구석이 집을 짓고 살았어요. 예전에는 살 곳이 없었으니까. 이 강원도 산골에, 와, 이거 봐봐요. 천천히 다가오게, 천천히. 저도 줌을 쭉 풀고 다가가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거리 감각이 그나마 좀 나오니까. 지금 영상 신호가 약간 찌글찌글해지는데 조심해서, 조심해서. 자, 이제 줌을 당겨 볼게요. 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이거. 이 정도면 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요. 광산 여기가 이천 년도 그 무렵에 삼, 삼척탄자가 이천 년 그 무렵에 구십팔, 구십구? 아니구나. 그 전에 문 닫은 것 같구나. 그리고 나서 강원랜드가 들었었으니까 이천 년 되기 전에 문을 다 닫은 곳이거든요. 탄광이. 보시면 이런 골짜기에 다 집들이 있어요. 지금 그 폐허되어 없어지고 그런 거 남은 것들이 흔적입니다, 이게. 고도를 좀 높여볼까요? 와, 저 뒤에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오. 지금 저 나무가 우거서서 그렇지, 여기 예전에는 뭐 거의 나무도 흔적도 없었겠죠? 여기 보시, 아래 보시면 큰 세레트 있는 집들, 오른쪽에는 그나마 지금 사람이 사는 것 같고. 자, 이제 속도를 조금 높여가지고 이런 골짜기 골짜기 다 집을 짓고 진짜 몸만 누울 수 있으면 살았어요, 사람들이. 자, 고도가 한 백이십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저기 오른쪽에, 자, 정면으로 딱 보이시는 곳, 여기 옛날 삼척탄자 그 수갱들입니다. 수갱들. 줌을 쭉 당겨 볼까요?
좀 앞에, 앞에 수경은 거의 허물었고, 저 뒤에 수경은 사용은 안 하고 아마 그거 할 거예요. 여기 삼척, 어, 삼탄 아트마인인가 하는 그런 관광지를, 시설을 약간 만들어 놨어요. 얘는 체험 같은 거 하고 그런 곳인가 봐요. 저기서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벌어먹고 살았습니다. 보시면 앞, 온 사방에 골짜기가, 어? 여기 뭐야? 초점을, 이게 옛날 사택인가요? 그 광원, 광원, 그 광원들을 위한 아파트가 아니었을까? 그런 것 같아요. 어, 아닌데 깨끗한데? 여기 지금 광원 아파트가 아니라서, 아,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에요. 아파트, 아파트예요, 아파트. 차들도 있고. 오. 아, 또 비 오네. 아, 저기 정암사입니다. 정암사. 왼쪽에 보이시는 곳이. 얼마 전에 그 수마노탑이 국보로 지정이 됐어요. 아하, 이런 비가 오고. 자, 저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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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자, 이것이 수마노탑입니다. 수마노탑. 아하, 좋다 말았어요. 지금 신나게 달리고 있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 자, 지금 제 머리 위에 있는 것 같아요. 머리 위에 있습니다. 머리 위에. 아, 비가 더 오기 전에 착륙을 시켜야겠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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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고고. 자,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Landing.